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칠 절부터 실, 그, 그, 그 칠 절부터 십 절 말씀을 합독하고 나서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칠 절부터 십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여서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그 악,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자, 오늘 보게 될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부터 십팔 절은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의 용모가 준수함을 보고 요셉을 유혹하였으나 실패로 돌아가자 요셉을 모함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우리가 이 내용들을 보면서 참 우리 인생에 이런 일이 없기를 바라지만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모함도 일어나고 또 세상의 유혹도 있고 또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 전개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더 큰 것들을 봐야 되겠죠. 자, 보디발의 아내의 이 요셉 유혹과 모함 사건은 표면적으로 볼 때는 단순히 뭐 부도덕한 여인의 성적 유혹 사건에 불과합니다. 그렇지만 좀 더 원대하게 바라보면 요셉을 더욱 신앙의 인물로 연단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인 동시에 어, 이 요셉을 바로에게 인도하기 위한 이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에 의해 일어난 사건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이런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지만 세상을 살아가고 그 세상의 영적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 영향력이 믿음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 낙심하지 말 것은 그런 상황을 통해서 일순간 모함을 당하고 뭐 요셉과 바울처럼 감옥에 갈 수도 있고 또 다니엘처럼 포로로 끌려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더 큰 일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망한다 하더라도 좋다. 하나님 안에서 망한다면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고 있으니까 나는 상관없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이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우리 삼십구 장 칠 절부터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드라마를 볼 때 좀 잘 풀려나가면 사이다 같은 인생이라고 하고 참, 참 시원해합니다. 그런데 조금 될 듯 하다가 꼬이고 또 꼬이면 그걸 우리는 고구마 같은 인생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지금 계속 이 요셉에게는 어, 고구마 같은 인생입니다. 노예로 갔는데 조금 풀리고, 근데 또다시 거기서 또 어디 갑니까? 감옥으로 가게 되는 이 고구마 인생 같은 거죠. 어, 뭐 어찌 보면은 어, 계속 잘 풀렸으면 총리로 어떻게 가게 될지 그것도 궁금하지만 어쨌든 예상치 못한 복병이 지금 등장한 거죠. 보디발의 아내입니다. 쉽게 말하면 주인의 아내이기 때문에 요셉에게 주인과 같은 존재죠. 근데 요셉에게 눈짓을 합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제 뭐 하느냐? 동침하기를 자꾸 유혹합니다. 요셉이 거절을 하는데도 계속 유혹합니다. 어떻게 거절하느냐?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물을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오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께 죄를 짓는 거예요. 우리의 기준은 저 사람이 뭐라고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뭐 잠시 뭐 조금 뭐 그, 그 보디발을 속이지 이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겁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 한 분 집사님을 만나면서 그분은 프로그램도 그 우리는 사실 돈 주고 사는 프로그램보다는 가짜도 많잖아요. 사실은 뭐 이렇게 그 좀 떠돌아다니는 걸 보고 하기도 하는데 이분은 프로그램이든 뭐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남을 율법으로 정죄하지는 않고 오히려 자신을 더 이렇게 채찍질 하더라고요. 너무 거기에도 매이지도 않고 연약한 존재임을 알면서 그렇게 하더라고요. 제가 아, 내가 참 당신을 보면서 내가 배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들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호함에도 보디발의 아내는요, 날마다 날마다 계속 요셉을 유혹했습니다. 요셉은 듣지 않을 뿐 아니라 함께 있지도 않았고요. 아예 그럴 마음이 없어 피해버린 겁니다. 자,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자, 이렇게 아무 일이 없으면 다행일 건데 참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일이 항상 일어납니다. 이제 고구마 인생 같은 게 지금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전혀 뜻하지 않은 일이 벌어진다고 보면 되겠죠. 보디발의 아내는 이때를 기다렸을 수도 있고 또 이불로 이때를 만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요셉은 아무런 것도 모르고 뭡니까? 일을 하러 집에 들어갔고 마침 집에 사람들은 하나도 없었던 상황입니다. 이때 여인은 아무도 없으니까 아주 적극적이고 대담하고 간절하게 요셉에게 유혹을 했습니다. 옷을 잡고 막, 막 끌어안으면서 동침하자고 막 사정을 하면서 막 유혹을 했을 것입니다. 이때 요셉은요, 이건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이더라 알고요, 옷을 벗고요, 자기의 옷까지 놔두고 그냥 여인을 버려두고 무조건 뛰쳐나갔습니다. 넘어질 상황이고 큰 유혹이니까. 근데 이게 오히려 또 빌미가 되어져 버리죠. 자, 우리 십삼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보디발의 아내는요, 자신이 그렇게까지 했는데 어떻게 보면 그 분위기를 만들었는데도 지금 뭐요? 어, 이 요셉이 전혀 흔들림 없, 없는 것을 보고 아마 자존심이 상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요셉을 모함하기로 했습니다. 내가 가지지 못할 바에는 죽여 없애버린다, 쫓아내버린다, 뭐 이런 생각일 수도 있겠죠. 집에 이제 자기와 관련된 사람들이 왔을 때 히브리 사람인 요셉이, 그것도 주인이 데리고 온 저 히브리 사람인 요셉이 우리를 희롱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자신에게 와서 동침하자고 하길래 내가 크게 소리를 질렀다는 거죠. 그의 옷을 내가 그가 지금 버려두고 가는 것을 내가 봤다. 지금 이 옷이 그 증거다라고 이제 거짓말을, 자신이 했던 유혹을 오히려 반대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든 누구든 이런 상황이 생깁니다. 근데 믿음의 사람은 이럴 때요, 물론 항변도 해야 되고 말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 바울도 그랬고 요셉도 그랬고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이 일을 할까 싶어서 가만히 그것을 따라가 보는 거죠. 지금 요셉이 요셉은 힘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뒤에 보디발이 사실 알았다 해도 뭘요? 이 아내의 잘못이고 요셉의 잘못이 아닌 걸 알았다 해도 내 아내가 문제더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 위신 문제인데요. 권위가 떨어질 수 있고 웃음거리가 될 수 있는데 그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자신의 측근보다는 요셉을요, 뭐 하게 됩니까? 물론 벌 줘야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런 상황인 겁니다. 보디발의 아내가요, 자기 남편 보디발이 오기를 기다렸다가 이제 거짓말로 하게 되죠. 이때 이제 보디발의 그, 그 심정은 힘들 수도 있겠지만 화가 날 수도 있겠고요. 어쨌든 이제 요셉을 심판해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요셉이 심판하는 걸 봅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요, 우리 인생에 이런 모습들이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했는지를 봐야 될 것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사실적인 인도를 못 받았냐? 오히려 우리는 이 상황을 믿음으로 뛰어넘지 못했을 때가 많고, 오히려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고 몸부림치고 억울함을 풀려고 했을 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요셉도 풀 수만 있었으면 풀었을 수도 있고 풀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잘못해서 오는 상황도 있을 수 있겠지만 잘못하지 않아도 이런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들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요셉도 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게 됩니다. 속지 말고 이런 상황 속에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는 우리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앞으로 더 교회가 무너져가는 모습, 또 우리의 민족이 핍박을 받든지 어려움을 당하든지 정말 고난 속에 가는 것들을 볼 수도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런 인물이었지 않습니까? 예레미야는 지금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방과 이스라엘에 전하는데 듣고 싶은 메시지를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전하기를 원하시고 이 사람들이 꼭 들어야 될 메시지를 증거한 것입니다. 그가 그 사십 년 넘는 사역을 통해서 좋은 일보다는 오히려 핍박을 받았고 외면을 받았고 무시를 받았고 나쁜 사람이라는 소리를 듣는다 하더라도 자신은 불일 듯 일어나는 그 말씀을 안 할 수가 없었고 또 묵상하면서 오는 그 기쁨으로 말미암아 살 수 있었습니다. 우리 역시도 이, 이 정말 예레미야와 같은 긍휼을 바라는 애통한 심령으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야 될 것이고 지금 뭐가 잘못인지 모르고 죽어가는 저 영혼들의 모습들에 대해서 애통한 심령으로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현장을 향한 애통함, 흑암에 덮여서 타락해가는 세상을 향한 애통한 심령, 교회가 교회의 모습을 잃어가는 애통한 심령, 영혼을 향한 애통한 심령을 가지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귀한 일들을 시작하실 줄로 믿습니다. 참빛교회가 할 수 있는 시작을 해나갈 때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정말 저희들이 어, 요셉의 여러 사건들을 봐나가며 또 하나님의 인도를 받습니다. 드라마틱한 이야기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그 당사자가 되었을 때에 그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그런 일을 당하지 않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당할 때 믿음으로 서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저희들 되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